안녕하세요, 재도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라운딩 예제문 오 번입니다. 어, 얘 같은 경우는 구속 조건을 좀 사용할 줄 아셔야 되는데 한쪽은 탄젠트로 하고 하나는 일치로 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한번 순차적으로 진행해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진행할게요. 이번 예제문은 필렛 예제문 오 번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 먼저 원을 작업을 해주고 그 밑에 미소처럼 웃는 이거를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원 두 개를 작업을 해줄게요. 먼저 지름 사십짜리 하나, 그리고 지름 이십짜리 하나를 해줍니다. 그리고 라인을 해서 여기서 오른쪽이 영 도이기 때문에 각도 마이너스 육십 도로 해서 내려가지고요. 그 다음에 과감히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반대쪽도 마이너스 백이십 도로 해서 과감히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된 거는 잠시나마 초록색으로 좀 바꿔드릴게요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 센터로부터 반지름 육십짜리 원을 하나 그리고, 저는 제가 필요한 게 요 선만 필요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선들을 지우고 이 두 개는 삭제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 끝에다가 반지름 오짜리 엔터 클릭 엔터, 여기도 반지름 십짜리 엔터 클릭 엔터로 해서 작업을 해주고, 이 선을 오 밀리미터씩 위로 두 번, 아래로 두 번을 해줍니다. 오프셋 오 밀리미터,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 해서 완료를 해주고, 불필요한 선들을 선정리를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완성된 건 다시 한번 초록색으로 바꿔드릴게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하냐면 라인의 탄젠트를 사용하는 겁니다. L 엔터를 하시고 TAN 엔터를 해서 원의 임의 위치 클릭 후 여기 센터를 클릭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라인을 켜서 TAN 엔터 임의 위치 클릭, 여기다가 클릭해서 완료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라운딩 필렛으로 십육짜리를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완료가 되는 내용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. 어쨌거나 여기는 예전에 배웠던 그 탄젠트 탄젠트보다는 한쪽을 탄젠트로 하고 다른 구속을 주는 그런 기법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완료를 하셨으면은 또 다음에 다른 예제문을 통해서 영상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